진도농부 뉴우스. 샐러드 파티 찾는 이 많아. 오월부터 시작한 직접 만들어 먹는 샐러드 파티 인기. 올 오월부터 시작한 샐러드 파티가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다. 텃밭에서 직접 채소를 수확하고 생들기름으로 수제 마요네즈를 만들어 직접 샐러드를 만들어 먹는 체험이 가능하다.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체험으로 채소가 텃밭에서부터 요리가 되는 과정을 온전히 느낄 수 있어 아이들의 정서 발달과 교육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며 건강한 식단에 관심이 많은 어른들에게도 좋은 추억을 선물한다. 앞으로 기대해달라. 유월부터 더 다양한 채소와 함께 기억에 남을 체험될 것. 진도농부 측은 유월부터 더 다양한 채소들과 함께 할 수 있다며 기억에 남을 체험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. 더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 중이라고 밝혀 많은 관심과 기대가 쏟아지고 있다.